안녕하세요, 수리지입니다. 자, 어느 회사에서 생산된 모니터의 수명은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이 회사에서 생산된 모니터 중 임의로 추출한 백 대, 그죠? 표본을 백 개를 추출했어요. 이 표본 백 대에 대한 수명의 표본 평균이 bar X였고, 표본에 대한 평균이 bar X였고, 표본 표준 편차가 오백이었습니다. 표본 표준 편차를 우리는 S라고 놓죠. 그쵸? 오백이라고 씁니다. 자, 그런데 정규 분포를 이루는, 정규 분포를 이루는 집단에서, 모집단에서 표본의 크기가 백 개. 이 표본의 크기 백은 상당히 큰 숫자예요. 이렇게 상당히 큰 표본에 대한, 이거 표본 한 개에 대한 표준 편차, 표본 표준 편차잖아요. 그 값은 모 표준 편차와 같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알겠습니까? 자, 그러면 이 bar X, 표본 평균을 가지고서 뭘 할 건가 하면은 구십오 퍼센트 신뢰도로 모니터의 평균 수명을, 음, 평균 값을 신뢰 구간에 이렇게 추정을 할 겁니다. 그죠? bar X에서 얼마를 빼고 bar X에서 얼마를 더한 것까지 이렇게 나오는데 이 C값은 어떻게 구해요? C값은 이렇게 구하죠. 구십오 퍼센트라는 것은 상수값으로 일 점 구육을 쓰겠다는 뜻이에요. 이거의 두 배하면 구십오 퍼센트가 나오고 영 점 구오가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일 점 구육을 쓰겠다는 뜻이고, 그래서 저상수 일 점 구육 곱하기 루트 n분의 시그마 이렇게 구하는 거죠. 그죠? 이 시그마를 표본 표준 편차로 쓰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오냐면 백구십육 곱하기 루트 n은 얼마죠? 십분의 이건 오백 이렇게 되는 거. 자, 오십을 곱하는 거, 오십을. 백을 곱하고 이로 나누니까 구십팔 나오네요. 그렇죠? 답은 구십팔입니다. C값은.